아, 지금 엄청 바빠요. 제가 정신이 하나도 없는 와중에 병원을 또 가야 됩니다. 아, 제가 요즘에 좀 무리를 했는지 몸이 너무 안 좋아요. 뭐지? 소변에서 피가 섞여져 나오고 막 그렇거든요. 아, 이거 깜빡할 뻔했네. 병원에 가면서도 이거 챙겨가지고 가야 됩니다. 아, 일이 너무 많아. 사실은 어저께 갔어야 되는데 약간 좀 괜찮아지겠지 하고 그건 핑계고 <laughs> 정신이 없어서 그냥 더 심해지면 가자 이러고 냅뒀어요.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진짜 심해지는 거예요. 아무래도 요즘에 좀 무리를 했고 그 휴가 가서 제가 계속 체온이 막 엄청 뚝뚝 떨어졌었거든요. 저체온증까지는 아닌데 막 삼십육 점 오 도 아래로 계속 떨어지면서 입술 엄청 까매지고 추워서 덜덜 떨고 막 계속 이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체온이 낮아지면은 온갖 바이러스가 다 몸에 달라붙는 거 아시죠? 거기에다 면역력도 약해져 있고 무리했고 막 가서 놀았는데 그 솔직히 수영장 물도 그렇게 깨끗하지 않았거든요. 아무래도 그래서 뭔가 바이러스가 몸에 들어온 것 같아요. 지금 내 몸에 몹쓸 것들이 살고 있는 것 같아. 일단 오늘 한 끼도 안 먹었는데 지금 몇 시예요? 열두 시 삼십육 분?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병원도 밥 먹고 갑시다. 나 배고파 죽을 것 같아.
뭐 먹으러 가요?
몰라, 잠깐 검색해볼게.
당신 먹고 싶은 거.
아.
아, 어떤 것도 맛있는 거 드시려고 또. 아니, 뭐 난 독서하시는 줄 알았어요. 예?
공부 중이야, 공부 중.
그러니까.
신중해야 되거든요.
그래요?
네.
일단은 좀 이따 밥 나올 적에, 예?
어.
한번 봅시다. 제, 잘 시켰는지.
뭘 봐? 아.
예. 이야.
요거 저번에 먹어보고, 어, 카레에다 난 찍어 먹은 거 인도 음식인데 요거 저번에 우리가 맛있다고 먹었잖아.
난 시킨 거예요, 난. 예. 예, 예, 예. 그렇죠. 지금 여기에 다진 고기?
어.
다진 고기가 들어가고 한국 사람한테는 익숙치 않은 향신료가 들어가 있는데 맛있어.
어, 맞아. 언제 먹어? <laughs> 설명, 설명하시길래.
지금 먹어. 지금 드세요. 지금 드세요. 예. 이게 처음 드신 분은 조금 좀 이상할 수는 있지만,
이게 카레가 우리나라 카레랑 좀 다르거든.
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익숙, 쪽 금방 익숙해져.
우리 진짜 현지인 다 돼간다.
맛있어. 아, 다음 메뉴 뭐예요?
한국식 치킨.
<laughs> 이거 한국식 치킨이 팔아?
현지인 다 돼간다 그랬는데. 이거예요. 한국식 치킨. 이게 그 우리나라 양념치킨 그 양념은 아니고 그 초등학교 앞에 파는 떡꼬치 양념 있죠. 그 양념이랑 똑같아요.
음, 쌈 싸드세요?
예?
<laughs> 아니, 그냥 찍어 먹는 거 아니야, 쌈?
왜요? 아니, 이렇게 먹어야지.
미치겠다.
예?
인도와 한국의 만남이야? 뭐야?
맛있어요.
야, 여기가 그렇게 명의래, 명의. 명의 선생님. 야, 주소도 적어야 될 것 같은데. 내 핸드폰에 다 주소 있는데.
아, 이게 처음 온 데라 지금 기재할 게 많네요.
그러니까 우리 여기 다, 다 처음이잖아, 여기.
예.
어딜 가든. 아, 동네 그 병원도 선생님도 되게 잘 보시는데 오늘 하필 휴무. 어, 쉬는 날이라.
쉬는 날이에요.
어제 갈걸. 아!
이게 여기 보면은 말레이시아 병원들이 규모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되게 깔끔하게 돼 있어요.
어.
깨끗하고 손님도 그렇게 많이 없고.
그런 데만 내가 찾아온 건데.
아니에요. 내가 알아보니까 말레이시아가 어, 엄청 깨끗하고 사람들이 막 붐비고 그러지 않아요.
뭐 깨끗한 병원 진짜 많아. 아니, 그 뭐지? 저희가 말레이시아를 선택한 이유가 진짜 많은 것들을 고려해서 선택한 건데 그 중에 하나가 병원도 있었어요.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은 애들이 아프거나 애들 자주 아프니까 또 병원에 갈 그런 자, 가깝게 갈 수 있는 병원이 일단 있어야 되고 큰 병원도 있어야 되는데 그게 다 우리 집 근처에 바로 오 분 거리에 큰 병원이 있어.
음, 음, 음.
종합병원이 있고요.
어, 그렇죠, 그렇죠.
이런 조그만 그런 개인 병원이라고 해야 되지?
예.
진짜 많아요. 의료 수준이 우리나라랑 되게 비슷해요.
음. 그죠.
선생님들 진료 진짜 잘 보시고 친절하시고 되게 좋은 게 보통 대부분의 개인 병원들이 다 아홉 시에서 열 시까지 진료를 해요.
예.
우리나라처럼 막 일찍 닫지 않아.
이십사 시간 하는 데도 많아요.
어, 내가 지금 말하려고 그랬어.
어.
<laughs> 이십사 시간 하는 병원도 진짜 많아서 여기서 아파서 걱정할 일은 진짜 없을 것 같더라고.
그럼 의료비는, 의료비는 어떻게 돼요?
아, 의료비는 지난번에 보니까 다림이가 이제 그때 코로나 검사, 독감 검사 다 했는데도 오만 원 나온 거 보면 비슷한 것 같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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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우리나라랑 비슷하네.
비슷해. 근데 약도 다 여기서 타고 병원에서 약국에 안 가고 하니까 비슷한 거고 여기 또 오자마자 저희 보험 들었거든요.
어. 예. 곧바로. 어.
그럼 보험 처리 다 돼가지고 어 뭐 저기 캐나다 호주 같은 데 가서 이민 가면 병원비도 일단 비싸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근데 여기는 그런 걱정이 전혀 없어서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진짜 말레이시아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저는. 좋은 정보죠?
어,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무튼 약 먹고 빨리 나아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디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지금 근데 의료 제가 아픈 그거 설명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지금 <laughs> 번역 기다리고 있어요. 혹시 방광염이냐고 물어보려고 했는데 방광염이 뭐라.
아우, 이거 발음하기도 좀 힘드네.
이렇게 보여줘야 되겠다.
어, 보여줘야죠, 줘야죠.
선생님 이거, 선생님 이건가요 혹시?
예.
<laughs> 지금 의사 선생님께서 요걸 주셨어요. 이게 소변 검사 당연히 해야 되겠죠? 한국에서처럼. 이제 소변 검사하고 결과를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어, 저 어머 상태가 별로죠? <laughs> 별론 것 같은데 입술이라도 발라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정말 이게 너무너무 정신이 없다 보니까 제 뭐라 그래야 돼? 외모 책? 외모 책? <laughs> 막 이거 할 시간이 없어. 제 손톱도 보세요. 이거 한국에서 해갖고 온 거 지금 여기 온 지 삼 개월 됐죠? 삼 개월 됐는데 네일도 못 해가지고 막 다 벗겨지고.
아무튼 저는 병원에 다녀왔고요. 병원에서 약을 지어줬는데 지금 요거는 소변 잘 나오게 하는 그런 약이래요. 그리고 요거랑 요거는 항생제, 그리고 또 어딨지? 요거는 바이러스, 박테리아 감염, 아, 방광염이래요. 방광염인데 수영장물이 더러워서 그 더럽다기보단 거기 박테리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거에 감염됐을 수도 있고 뭐 어디에서든 감염은 될 수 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정황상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몸이 안 좋은 상태에서 면역력이 약해진 상태에서 감염이 된 것 같고, 지금 보면 구십이 링깃밖에 안 나왔거든요. 구십이 링깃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이만 칠천 원 정도 돼요. 그럼 이 가격이면 제가 소변 검사도 했으니까 우리나라보다 살짝 더 비싼 것 같은 느낌은 있지만 어차피 보험 처리되고 실비 보험 처리되니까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막 엄청나게 막 비싸서 아픈 걸 참아야 될 정도로 막 그런 의료비는 아니거든요. 그리고 선생님이 너무 친절하세요. 진짜 여기 병원 갈 때마다, 다른 병원도 마찬가지지만 갈 때마다 느끼는데 선생님들이 다 너무 친절하시고 간호사 언니들도 너무 친절하시고, 제가 병원에서 약을 이제 먹고 나오려고 물 좀 달라 그랬더니 물 한 잔 이렇게 주시면서 내가 뭐 더 도와줄 거 없냐고 막 이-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도와주실 거 없다 했는데 굳이 그 가루 약을 타먹는 게 있는데 굳이 그 컵에다가 타서 주시고, 제가 이제 그 가루약 타서 먹은 게 맛이 없어서 에 막 이러니까 물 더 준다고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하시고, 그래서 너무너무 친절하셨어요. 그래서 오빠 지금 뭐 사러 간 사이에 저는 지금 여기 앉아서 또 이 업무를, 어?
응.
뭐야?
뭐야?
왜 그냥 와?
살 게 없어. 없어. 뭐가 없어, 저기는. 뭐가 없어요. 저 수족관 간 거 지금 걸렸어요?
여기 삼십 분 걸려서 왔거든요.
예. 아니, 딴 데 가면 돼, 저기.
또 간다고요?
어, 어.
정말 감사한 게 뭔 줄 아세요, 여러분?
예.
이렇게 이동하면서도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있다는 거. 제가 세계 어느 나라에서건 카메라랑 컴퓨터만 있으면, 노트북만 있으면 일을 할 수 있다는 거 정말 정말 감사하고 있어요. 만약에 회사 출근을 해야 되거나 제가 뭐 가게를 하거나 이러면 발이 꽁꽁 묶여가지고 아마 여기도 못 왔을 거예요, 유학도.
아, 그럼요. 감사하죠.
근데 직업에 정말 너무너무 감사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오빠 이렇게 그 뭐지 취미생활 하시는데 또 제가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오빠 또 누가 훔쳐가면 안 되니까 따라다니면서 <laughs> 일도 할 수 있고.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아유, 그럼요. 아우, 감사하죠. 아, 직업 얘기하고 있었어요?
아니요?
저 없을 적에?
딴 얘기하다가 아니요, 오빠가 와서 그 얘기가 시작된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뭔 얘기 했었어요, 그러면 전에는?
약, 약 병원 갔다 온 거.
병원 갔다 온 거 얘기하다가 갑자기 이제 직업 얘기로 확 바뀌었구나.
왜냐면 내가 나 지금 되게 바쁜데 길에서 이렇게 버릴 시간이 원래는 없거든요.
나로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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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안 되잖아, 이 바쁜 사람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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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래야지. 근데 나는 이동하면서 일을 할 수 있으니까 감사하다고 그 얘기가 갑자기 나온 거야.
어, 그럼요. 아이, 그럼요.
네, 컴퓨터에만 앉아있으면, 좀 집에만 있으면 되게 뭔가 사람이 다운이 돼요.
예. 예.
아, 이렇게 이동하면서 풍경도 보면서 일도 하고 좋네.
아, 장단점이 다 있지만 <laughs> 장단점, 어, 벌써 도착했어?
네. 아, 도착했어요.
어, 잘 갔다 와.
네, 갔다 올게요.
장단점이 있어요, 이 프리랜서라는 게. 하지만 장점이 훨씬 많다는 거. 저한테는 진짜 딱 맞아요. 저는 회사 생활 진짜 별로 안 맞거든요. 아이, 잘 돌아다닌다 오빠. <laughs> 뜨거운데. 아무튼 저는 이렇게 다니면서 지금 계속 이제 인스타 들여다보고 막 그 발주서 보내고, 저 노트북이랑 저거 뭐야, 어, 아이패드 어디 갔지? 어머, 어디 갔어? 여기 있나? 아, 저기 아이패드도 들고 와가지고 계속 일을 하는데, 솔직히 말하면 일을 안 벌렸으면, 제가 유튜브만 했으면 엄청 여유로웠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업로드 횟수도 줄이고 지금 막 그러, 그래가지고. 근데 이 여유로움을 제가 참지를 못하는 건지 아니면 일을 자꾸 벌리는 성격인 건지 모르겠지만, 어, 내가 전생에 무슨, 내가 전생에 한량이었나? 일을 너무 안 해갖고 지금 요번 생에 일만 시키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 그냥 제 성격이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일을 안 하면 안 되는, 뭔가를 해야만 하는, 그래야 그런 거에서 이제 성취감도 느끼고 재미있고 즐겁고 막 인생이 스펙타클 하잖아요. 바쁘지만, 바빠서 이렇게 병을 얻고 막 이러긴 하지만 그런 것들이, 음, 아무튼 그렇다고요. <laughs> 바쁘다는 말을 왜 이렇게 돌려서 얘기해. 아, 아, 달인이다. 아, 더워? 아니, 더우면 이것 좀 벗고 다니라고요. 맨날 입고 다녀.
아니, 잠바 입고선 덥다고 그런 경우는 뭐야?
그러니까. 넌 왜 화났어?
뭔 소리야? 아무 소리나.
넌 왜 화났어? 넌 왜?
아니 얘가 자꾸만 내가
아 누나 저문 누나 그냥.
어. 얘네 왜 오자마자 싸워?
저분 말고 이분 말한 거야.
왜, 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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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가 문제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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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왜, 뭐, 왜?
아니 누나 진짜 모기만 들어오면 죽을 진짜 누나 울으려 그래 울어.
아니 내가
어, 물어. 아, 이문 열어놨다고 지금 누나가 혼냈어, 다린이?
아니 얘가 자기도 똑같이 고생을 느껴보라고 그러는 거잖아 라고 해가지고.
어.
아니
뭔 소린지 모르겠네. <laughs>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진짜 싸운다기보단 그냥 티격태격하는 사춘기 남매 집의 모습입니다.
다 플라판 어! 어!
야! 이거 내 거야! 왜 뺏어 먹어? 얘는 진짜 제 거 맨날 뺏어 먹는데요.
어? 안 섞였잖아.
맛있어? 아, 잘 안 섞였어? 미안해.
아 진짜.
<laughs> 이거 제가 좋아하는 그 뭐라 그래야 되지?
파인애플 맛.
음료인데요. 레몬, 레몬이야.
어 레몬 맛이야? 이것도 맛있는데?
근데 얘가 맨날 뺏어 먹어.
응.
맛있어? 더웠는데 마침 시원해?
응.
그렇게 더운데 왜 잠바를 입고 다니까?
어?
걔도 잘 안 섞였대. 네가 섞어. 엄마 대충 섞었거든. 이거 숟가락으로 섞어야 되는데 요걸로 <laughs> 뒤로 그냥 섞었더니 원래 근데 이걸로 섞으면 안 돼요, 여러분.
이거 그렇게 하면 안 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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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야 이거. 커피 같은 거 믹스커피 타고 이걸로 이렇게 섞잖아요. 원래는 그러면 안 된대. 근데 귀찮아서 막 하죠, 다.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
응.
아우, 더운데. 그거 하나씩 꺼내줘.
왜 파랑, 파랑.
파랑색도 있고. 아, 맞다. 저 가루 타먹는 약이 있거든요.
엄마 내가 사줄게.
진짜 맛없어, 그거.
이거야? 이거 가을.
아니야, 가루가 따로 있어.
엄마 이거 너무 맛없게 생겼어 이거.
그걸 타먹는 거란다.
표지부터가 맛없게 생겼어.
약을 다 부어. 쏟아, 쏟아, 쏟아.
응, 응,
탄산 올라와. 신기하지, 약이.
응.
이게 냄새는 진짜 완전 좋아요. 레모네이드?
그냥 하얀 레모네이드.
어. 근데 아까 병원에서 미지근한 물을 줘가지고 그 간호사 언니들이 그래서 맛이 없었을 수도.
어때? 엄마 이것도 쪽 빨아. 이것도 쪽 빨아 빨리.
탄산수에다가 레몬을 몇 방울 떨어뜨리고
어. 레몬을 몇 레몬 즙을?
응, 비누를 넣은 것 같은 맛이야.
비누 넣었나?
어, 어우, 맛없어. 저의 오늘 하루도 이렇게 끝이 났고 벌써 이렇게 깜깜해졌어요. 그 오늘 인스타에다가 이걸 올렸더니 정말 많은 우리 뿌띠님들이 걱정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진짜 감동을 받아가지고 그런지 약 지금 아까 한 번 먹고 지금 두 번째 먹는데 너무너무 많이 좋아졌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이게 좀 면역력이 약해진 상태에서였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밥 잘 먹고 잘 자고 약간 휴식도 취하면서 일을 조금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천천히 하면은 금방 나아질 것 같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